안녕하세요. 일본 경제뉴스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새로운 세제 개혁안, 주식시장의 구조적 변화, 그리고 엔화 약세 문제까지 일본 경제의 핵심 이슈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에도 직결되는 중요한 내용들이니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뉴스 일. 여당의 이천이십육 년도 세제 개혁안, 연봉의 벽 인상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일본의 타카이치 시게미 총리가 이끄는 여당이 이천이십육 년도 세제개혁 대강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개혁의 핵심은 연봉의 벽을 인상하는 것인데 이게 정확히 무엇인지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봉의 벽이란 파트타임이나 알바를 하는 사람들이 일정 수입을 넘으면 사회보험료를 내야 하거나 배우자의 세금 공제를 받지 못하는 기준점을 말합니다. 일본에서는 이 기준이 백삼만 엔과 백삼십만 엔 등 여러 단계로 나뉘어 있는데 많은 근로자들이 이 한계를 넘지 않으려고 일을 조절해왔습니다. 결국 노동 공급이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했던 거죠. 이번 세제 개혁안은 이 기준을 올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려는 취지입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실질 구매력이 떨어지고 있으니 근로 의욕을 높이겠다는 정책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개혁의 혜택이 중산층에 집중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연봉의 벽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가정주부나 부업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들 중 상당수가 중산층 가정에 속합니다. 따라서 저소득층의 생활 개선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 정책의 재정 기반이 충분히 검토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정부가 세수를 어디서 확보할 것인지, 그리고 이것이 장기적으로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부족하다는 의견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 정책이 일본의 소비 활성화로 이어질 경우 일본 시장에 수출하는 한국 기업들에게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의류, 전자제품, 식품 등의 소비재 분야에서 일본의 수요 증가를 기대할 수 있죠. 다만 정책의 실제 효과가 제한적이라면 기대 효과도 미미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 이. 일경평균과 TOPIX의 격차 심화, AI 열풍에서 벗어나야 산다. 흥미로운 현상이 일본 주식시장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경평균이 사상 처음으로 오만 엔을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TOPIX라는 지수는 뒤처지고 있는 겁니다. 먼저 이 두 지수가 무엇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일경평균은 도쿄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대표 기업 이백이십오 개 종목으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반면 TOPIX는 도쿄 증권거래소의 전체 상장 기업을 반영한 지수로 훨씬 더 광범위한 시장을 나타냅니다.
일경평균이 오만 엔을 넘었다는 것은 일본 경제가 호황이라는 신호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TOPIX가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은 그 호황이 소수 대형주에 집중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AI 관련 기업들과 대형 기술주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반면 중소형주들과 전통산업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일까요? 시장의 건강한 상승은 다양한 산업과 기업들이 고르게 성장할 때 일어납니다. 만약 AI 관련 기업들만 주가가 오르고 금융, 부동산, 소비재 등 다른 업종은 뒤처진다면 경제 전체의 성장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AI 열풍이 꺾일 경우 시장 전체가 큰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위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상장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 더 넓은 범위에서 일어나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즉, 에이아이뿐 아니라 자동차, 화학, 의약품, 소매업 등 다양한 업종에서 수익성 개선이 나타나야 TOPIX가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 경제의 진정한 회복을 의미하게 됩니다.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이 현상이 중요한 신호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일본 시장에서 경쟁할 때 일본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 제한적이라면 한국 기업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 기업들의 광범위한 실적 개선이 일어나면 한국 기업들은 더 강한 경쟁 압력을 받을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일본 기업들의 실적 추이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뉴스 삼. 일본 국채와 엔화의 위기, 재정 악화 우려가 시장을 흔들다. 이제 가장 심각한 상황입니다. 일본 국채와 엔화가 강한 매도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위험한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상황을 정리하면 타카이치 총리가 추진하는 대규모 경제 대책으로 인해 일본의 재정 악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데 이것이 국가 부채를 더욱 늘릴 것이라는 우려가 시장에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우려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첫째, 일본 국채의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서 수익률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일본 국채의 위험도가 높아졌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높은 이자를 받아야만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둘째, 엔화가 약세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엔화 약세는 일본 국채와 엔화 자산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국채 투자자들이 일본의 경제 전망이 밝지 않다고 판단하고 엔화 자산을 팔고 달러나 다른 통화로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왜 심각한가 하면 악순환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엔화가 약해지면 수입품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미 물가 상승으로 고통받고 있는 일본 국민들의 생활비가 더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또한 일본 기업들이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 비용이 증가합니다. 결국 경제 성장이 더 둔화될 수 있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정부와 일본은행이 시장 개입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이 엔화를 사들여서 엔화 가치를 지탱하거나 국채 수익률을 낮추기 위해 국채를 매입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런 개입도 일시적인 효과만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봅시다. 엔화 약세는 단기적으로는 한국 수출 기업들에게 긍정적입니다. 같은 제품을 팔 때 일본 기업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부품 등을 수출할 때 일본 경쟁사 제품보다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위험 신호입니다. 일본 경제가 악화되면 일본의 수입 수요가 줄어듭니다. 결국 한국이 일본에 수출하는 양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 기업들이 경영 어려움을 겪으면서 한국과의 기술 협력이나 부품 거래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엔화 약세가 계속되면 일본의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의 해외 차입 비용이 올라가면서 경영 부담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정리하면 일본은 지금 여러 경제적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세제개혁으로 소비를 부양하려 하지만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고, 주식시장은 소수 대형주에 의존하는 불균형 상태이며, 국채와 엔화 시장에서는 재정 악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국 경제와 기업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일본 시장의 변화를 주시하면서 경영 전략을 조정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럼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